우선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 무궁화애국단 문미진 단장입니다. 어, <laughs> 예, 예, 이렇게 이 시간 통해서 이렇게 어, 응원 나와주신 우리 애국동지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예. 네, 걱정하지 마세요. 예, 그리고 어, 많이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제가 이제 방송을 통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어, 제가 잠시 이제 생방 기자회견을 좀 하고 들어가겠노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고, 우선은 우리 동지님들이나 어, 대한애국당의 우리 조원진 대표님 걱정하실까 봐서 어, 안심하시라고 말씀 우선 드리겠습니다. 어제 어, 이 사람들이 사실은 이제 사건 개요는 제가 자세히 말씀을 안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좋지 않은 일로 벌써 안중기 대표님이 구속이 되셨잖아요. 그죠? 네, 그런데 안중기 대표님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어, 다른 또 사건이 또 나왔어요. 예, 그게 이제 뭐냐면은 어, 뭐 여러분들 뭐 자, 어, 자세히 알겠지만서도 어, 우리 애국동지 분께서 어, 우리 그 세월호탑 흉물 아닙니까? 그죠? 저는 개인적으로 애국자 입장에서 어, 그런 행동을 한 자체는 정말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전 아직까지도 잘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런데 그게 이제 만들어서 그날 삼일절 날 가지고 왔었고, 하필 가지고 왔는데 저랑 이제 무궁화애국단에서 같이 활동을 하던 사무장님이다 보니까 서로 한 솥에 밥을 같이 먹었던 한 식구예요. 그러니까 저를 그만큼 믿었죠. 믿으니까 어, 마침 어, 삼일절 행사 전에 광진경찰서에서 그 경비대에서 제 무궁화애국단 차를 폭파, 앰프 폭파한 사건이 있었잖아요. 제가 그 사건으로 이십팔 일 날까지 광진서에서 집회를 하고 같이 투쟁을 하다 보니까 몸이 완전히 다 그냥 처지고 목도 아픈 상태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삼일절 날, 어, 무대 연단에서 제가 연설을 하기로 돼 있었는데 그거마저도 속상해서 막 그 다 몸이 다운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 일부 서울역 집회를 제가 못하고 우리 동지분들은 서울역 집회에 함께 하실 때 저는 제 차에서 그냥 하염없이 어, 속상한 마음에 눈물만 흘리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사무장님께서 저를 챙겨서 먹이려고 떡이랑 간단한 유부초밥을 챙겨가지고 제 승용차를 찾아왔었고, 찾아온 과정에 이제 배낭에 그 인화성 물질을 가지고 오셨었어요. 그 촛불을 없앨라고. 그 저는 그 사무장님이 잘못했다고 저는 결코 얘기 안 해요. 잘한 일입니다. 끝까지 저는 투쟁할 겁니다.
뭐 그런데 없애려고 갖고 왔는데 어 그 이제 갖고 온 과정에서 그 가방을 열어 저를 보여줬어요. 이게 뭐야 그랬더니 이건 이거고 이건 이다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제가 저도 이제 그때 순간에는 어 충동적으로 이렇게 그 순간에는 충동적으로 어 잘했다 싶은 마음에 옆에 계신 우리 애국자한테 또 나눠줬어요. 소위 이제 경찰들이 말하는 최루탄 가스라고 하는데 최루탄 가스가 아니고 소화기, 소화기가 굳으면 이렇게 액체가 고체로 되거든요. 그거를 이제 가루로 해가지고 이렇게 그 애기들 왜 그 반지 뽑는 볼 있죠. 거기다가 담아왔었어요. 그걸 이제 두 개를 넣, 줬어요. 제가 이거 써라. 그리고 이제 그분은 또 다른 팀에다가 여기서 이제 호명은 않겠습니다. 그 팀은 제가 뺐으니까요. 그 팀 가서 나눠주겠다. 그리고 오늘 일을 벌리겠다 이렇게 했었어요. 그래서 그, 그 순간에는 어, 잘했다 하고 이제 응원을 하고 같이 으쌰으쌰 했죠. 그리고 이제 사무장님은 자리를 떠서 이제 집회 행렬로 갔고 저는 그때도 몸이 아파서 차에 있었어요. 그랬는데 이 자리에 계신 분 중에 한 분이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때 문대장 우리가 성공 그러더라고. 그래서 뭘 그랬더니 촛불 쓰러뜨렸어 그래요. 그러니까 저는 그때 이제 통쾌했던 거죠. 통쾌했었는데 왜요? 어, 통쾌해가지고 아, 잘했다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했어 그랬더니 다 무너졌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현장을 제가 이제 구경 가려고 갔었어요. 갔었는데 이미 가니까 그 상태에 안중기 대표님은 거기서 촬영을 하고 계셨고, 근데 안중기 대표님하고 저하고 사전에 모의하거나 그런 건 없었거든요. 전혀 없었어요. 이미 촛불은 다 넘어간 상태였고, 근데 경찰들이 촛불 위에 넘어지기 전에 올라가서 막 그 리본을 막 뜯는 사람이 두 명이 채증 카메라에 잡힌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주동자로 주목을 해갖고 그 사람을 잡아놓으려고 기를 썼습니다. 근데 어, 솔직히 이 자리에서 저는 아직까지도 그분을 이름을 제가 안 밝힙니다. 왜냐하면 우리 애국동지들은 제가 소위 애국동지를 보호해야지 내가 잘못돼도 우리 애국동지는 저는 끝까지 보호할 겁니다. 그래서 안 밝히고 끝까지 제가 이제 주동자로 몰린 상태에서 종로서에서 세 차에 걸쳐서 조사를 열여덟 시간, 열네 시간 이렇게 받았어요. 근데 이제 그 이 주동자를 발설을 안 하니까 제 핸드폰을 압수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를 주동자를 몰다 보니까 핸드폰을 압수해가지고 핸드폰을 포렌식을 하면서 어, 예, 전화, 전화 통화 녹음이나 또 이제 뭐 이런 기록을 빼내려고 했던 거죠. 근데 그 기록상에서 그 사무장님하고 저하고 차내 차, 제 승용차 안에서 이 대화 내용이 녹음이 됐고, 또 이제 어, 모 동지가 문대장 우리 우리가 쓰러뜨렸어 하는 그 내용 뭐 이런 게 등등 수백 가지가 다 증거로다가 저들은 이제 잡은 거죠. 근데 그때 당시는 누구 할 것 없이 다 승리했다고 태극기 들고 했잖아요. 근데 이 방송을 듣고 어, 섭섭해하지 마시고 리본, 노란 리본 뜯으려고 했던 분은 저는 알지만 아직 경찰이 그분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도 특검에서 제가 어, 조심하세요 형님, 지금 주동자로 몰렸습니다 하고 제가 암시는 줬어요. 그리고 이제 몇몇 분을 제가 어, 구속 조치 내지는 조사를 하려고 하는 분들을 다 제가 이렇게 다 제명을 했어요. 이 사람들은 아니다 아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에 가서는 안중기 대표님이 구속됐지만 저들의 그 지금 계획은 안중기 대표님 하나를 구속시키는 거로 끝나는 게 아니고 지금 이제 저 이 문가가 지지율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태극기 세력을 집단으로 모이는 거를 분산시키려는 게 목적이에요. 지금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로 떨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 타겟들을 이미 검찰이나 경찰한테는 저는 블랙리스트예요. 아시죠? 왜 그런지. 전두환 대통령 사저에서 기자회견 집회, 또 김대중 화형씨, 또 저 문재앙이 십 세 욕했고, <laughs> 그게 서부 법원에서도 제가 이제 내일 원래 그 조사가 돼 있습니다. 근데 그때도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저 문가 욕한 거를 이 시간을 통해서 사과 안 하냐. 난 못한다 그랬어. 왜? 우리 대통령님은 청와대에 계실 때 임기 중에도 파면 당하기 전이고 죄도 없으신 분을 파면한 저들이 잘못된 거지, 저희 대통령님한테, 우리 대통령께 저들은 뭐랬어요? 문게, 문가는 저기 임기 중에, 어? 임기 중에 있는 사람은 욕을 해도 모욕죄 해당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지를 욕했다고 저를 고발을 해가지고 서부법원에서 내일 또 돼 있거든요. 난 절대 사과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을 통해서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릴 건, 저는 지금 이 시점에서 요게 요렇게 조사가 되리라고 알았어요. 왜 알았냐면 저를 주동자를 첫 번째로 몰았는데 담당 형사가 주동자를 모른 거에 대해서는 자기가 사과를 하겠다. 사과를 받았고요. 예, 조사 과정에 제가 주동자 아니라는 게 밝혀졌으니까요. 얼마만큼 주도 면밀하냐면 해외에 나가 있는 사람, 해외에 나가서 톡으로다가 막 이렇게 막 톡 내용 보내잖아요. 해외 나가 있는 사람까지도 조사해가지고 가족들한테 전화하고 해외로 전화하고, 이 정도로 지금 검경 경찰이 아주 주도 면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동지님들 행여나 제가 지금 말씀드린 분은 절대 안심할 거 아닙니다. 제가 조심하세요라고 유튜브상에서 집회나 이런 데서 얼굴 내비치지 마세요 했는데 그분 말씀이 아 걱정 마, 나 경찰 다 알아, 걱정 마 이러시더라고요. 그냥 예사로 넘어가시더라고요. 사실 내심 그때 저도 좀 섭섭했거든요. 저는 끝까지 이렇게 감싸주고 있는데 그런 말씀을 하셔서 두 번째로 이제 지금 오늘 중요한 게 제가 그 인화성 물질을 제가 우리 동지분이 구속되는 거는 막아야지 싶어가지고 사용을 안 했어요. 사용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사용을 안 했고 그 물질을 어 그때 당시만 해도 저희 집이 이제 저 혼자 있다 보니까 어 지방에서 오신 분이나 있거, 있거나 그러면 어 저희 집에서 많이 기거를 했습니다. 거의 두 달 동안을 거의 합숙을 하다시피 했어요. 그러니까 뭐 가택수색 들어올 때도 저희 집에 지방에서 오신 애국자분들이 다 이렇게 모여서 있는 상태에 경찰이 덮치니까 여기가 집합소에 이를 정도로 <laughs> 그랬거든요. 근데 그 동지분을 저는 너무 사랑하는 마음에 그분이 구속되는 거는 저는 맞고 내가 혼자 안고 가야지 싶은 마음에 그 인화성 물질인 증거물을 제가 다 버렸습니다. 다 버렸어요. 증거 없앨라고 버렸는데 제가 새벽에 다섯 시에 집을 나와서 택시를 타고 어 버스, 제가 관광 운수업을 하니까 버스 터미널에 내려서 또 그 쓰레기장에다 버리고 그 버스를 타고 다른 장소 이동한 것까지 이동 경로를 씨씨티비를 통해, 통해 가고 다 파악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 버린 장소까지 다 파악을 해가지고 저를 현장 검증까지 데려갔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솔직히 이제 동지분들한테는 눈치 안 채게 하려고 그 심적 쇼크가 와가지고 거의 일주일을 제가 먹지도 못하고 그 경찰하고 현장 검증 가는 순간까지도 제가 막 다 토하고 하다못해 물까지 제가 토했어요. 이렇게까지 강하게 할 필요가 없다 싶은 거죠. 왜? 사용을 안 했으면 범죄가 아니잖아요. 지네들은 우리 대통령이 단두대에 올려놓고 목도 잘라가지고 공 만들고 돌리고 그것뿐이에요. 지네들은 우리 애국자들한테 얼마나 강력, 강력한 테러를 했습니까? 우리는 거기에 대응하려고 태극기 몇 번 흔들어도 태극기가 흉기가 돼서 구속돼, 구속을 시키는 이 판국에 화염병을 만들었을지언정 사용을 안 했습니다. 사용 안 한 거를 단 제가 증거물을 없애기 위해서 증거 은닉죄는 돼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는 제가 감당하겠다고 했어요, 경찰한테. 단 나는 우리 동지가 좋은 일이 앞서서 우발적 행동으로 만드는 거지만 그 만든 제품을 물건을 사용을 안 했으니까 죄가 아니지 않냐. 나 혼자 가겠다, 감당하겠다, 이 사람 빼라 하는데도 끝끝내나 그 물질을 만든 사람을 그 사람이 만들었다고 자백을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뭐 세 명, 네 명, 뭐 현장에서 본냐, 봤냐, 뭐, 어, 갖고 온 걸 가방에 있냐, 없냐부터 시작해서 대질신문까지 다 했는데, 어, 중요한 건 결론이 담당 형사가 문 대장님은 솔직히 다 얘기를 했으니까 수사에 협조했으니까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라고 분명히 말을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사 차 대질신문까지 끝내놓고 어제까지 아무런 서면 통보도 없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기자회견을 반드시 하고 들어가야겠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는 우파 세력의 골칫덩어리인 저를, 여자인 제가 투쟁을 하러 단 장소 다 갔잖아요. 그 문재인이가 싫어하는 짓거리 다 했어요. 현송월이 씨발년 욕하고, 그쵸? 또 김영철이 개새끼 욕하러 다니고, 또 북한에서 타겟트가 제고 저고, 오죽하면은 김정일이가 현송월이 보낼 때 그년 좀 꼬라지 좀 안 봤으면 좋겠다는 말까지 했었대요. 뭐 들리는 말에는 그쪽 좌익 쪽의 얘기를 들어보자니까. 그러니까 저는 타겟트인 건 분명한 사실인데 타겟트라도 그들이 싫어하는지만 저는 골라서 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모든 거를 제가 다 안고 가려고 그분만은 빼려고 했던 건데, 우여곡절 끝에 이 사무장님이 누구의 어떠한 그 이 실행을 오다를 받았는지 아니면 본인만 잘못되는 걸 원치 않고 본인은 살고 나가려고 살으려고 어떻게 했는지 몰라도 그 인화성 물질을 만드는 거를 부인을 했어요. 끝까지. 자기가 만드는 걸 인정을 하고 범죄 사실이 없으니까 선처를, 우발적인 행동이니까 선처를 바란다 하면은 담당 형사도 어디까지는 그래도 고향이 부산이더라고요. 자기 입으로도 자기가 그 누구 뽑아놓으라고 대선 때 얘기하니까 전 믿었고, 그래서 많이 저희한테 우파 쪽에 힘을 실어주리라고 생각했는데 본인도 그러더라고요. 제가 어제 그랬어요. 아니, 사전 통보 없이 실질심사가 말이 되냐. 사전에 사전에 이, 삼 일 전에는 연락을 해줘야 될 거 아니냐. 서면 통보도 못하면 전화라도 해줘야 될 거 아니냐. 이거는 세 시, 오후 세 시 반에 연락해서 전화로 그것도 연락해서 내일 열 시 십 분까지 서초법원으로 와라. 실질심사 들어간다. 어, 자가용 갖고 오지 말아라. 어, 구속 가능 여부도 지금 미지수지만 어, 저기 유치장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차는 갖고 오지 마라. 이런 얘기를 제가 들을 때 너무 믿는 도끼에 발등 찍겠다는 기분 여러분들 아시겠죠? 우파 죽이기입니다, 이거는요. 근데 그 우파 죽이기 중에 저 같은 여자이기 이전에 골칫덩어리를 잡아놓겠다는 계획과 음모라고 저는 봅니다. 예, 그래서 저는 반드시 이 자리에서 또시 한번 얘기하지만 저를 잡아놓는다 할지언정 저는 문재인한테 사과할 거 절대 없습니다. 사과할 일 없고요. 당연히 해야 할 일 했습니다. 우리 애국동지들을 살리려고 구속 안 시키려고 증거물 없앴고, 없앤 거에 대해서는 벌금형 좋다 이겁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우리 당대표님이나 우리 애국동지 여러분들, 어, 해외에 계신 교포 여러분들 저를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요럴 때를 대비해서 저는 투쟁할 때마다 늘 당당하게 한 이유가 제가 성대 이형증이 있잖아요. 목에 오른쪽은 성대 결절이고 성대 이형증 병명이 이미 나왔습니다. 강남 성모병원에 제 차트도 있고 그 전에도 병명이 진단명이 나왔고요. 그래서 그때 바로 수술을 해야 되는데 제가 안 하고 어, 통증 주사 맞고 치료하면서 버틴 이유가 요런 일이 언젠가는 생기겠지라는 생각에 급할 때 하다못해 병보석 신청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허리 디스크가 굉장히 심한 상태에 우리 동지분들은 못 느꼈지만 계속 제가 진통제를 먹어가면서 계속 애국투쟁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방에도 맘 잡고 지금 들어갑니다. 두 달 동안 먹을 약 어제 병원에서 처방 받아가지고 진통제를 비롯해서 허리 디스크약, 이형증약, 어, 모든 병명에 대한 약은 제가 다 챙겼어요. 그리고 이제 병원 다 들려서 만약에 내가 얘기를 했어요. 오늘 이렇게 해서 구속이 되면 어, 지금까지 처방하고 진료한 내역서 어, 이거를 다 떼어달라. 그랬더니 법원에서 필요한 건 진단서래요. 그러니까 진단서를 떼려면 진료한 차트는 보내줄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진단서이기 때문에 엠알아이를 한 번은 찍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상태 이 몸으로 들어가서 만약에 구속된다? 아마 저들이 나한테 약을 못 먹고 약을 투여 안 한다 그러면 저는 일주일 안에 바로 뻗어요. <laughs> 제가 알아요. 제, 제 증세를. 그러니까 어, 병보석으로 저는 투쟁하면서 어, 마무리하고 나올 수 있는 그런 방법 또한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제가 그동안에 수술을 안 했어요. 그런데 일개 몰지각한 그 인사들이 댓글에 문대장 뭐, 어? 뭐 수술한다더니 또 거짓말이냐, 어떻게 저렇게 멀쩡히 돌아다니냐 등등 하는 사람들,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제발 상대방의 음해성 글이나 음해성 발언은 제발 중단해주고요. 하물며 제가 며칠 전에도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제가 오늘 밤새 잠을 안 자고 그 무궁화 애국단 후원 계좌에 후원 들어온 걸 단돈 만 원, 천 원짜리까지도 제가 다 정산해서 올렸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제 통장에 뭐 통장이 세 개를 쓰는데 뭐 음, 몇 억이 들어왔느니 그, 그 많은 돈을 지 혼자 써 독단을 썼네는, 썼다는 등 뭐 나눠 쓰지 않았다는 등 이러한 음해를 제가 또 당했습니다.
삼십 분 시작한다.
이거는 사람 하나 죽이지, 죽이기 하는 모략이 아니고 애국 우파의 선동자, 주동자를 못하게 분탕시키는 분탕 세력이에요. 이거는요. 그래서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제가 어제 밤새 그거를 이제 후원금 들어온 거를 제가 다 작성을 해가지고 어, 계좌 올렸습니다. 그래서 어, 더 다른 또 다른 어떠한 음해는 하지 마시고요. 어, 만약에 제가 잘못돼서 어, 이 시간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하고 몇 달 못 보더라도 저 아닌 다른 사람이 그 자리를 하게 되면 밀어내지 마시고 함께 좀 협조 좀 해서 함께 해주시고, 저희는 오로지 박근혜 대통령님의 억울한 어? 사연, 이 무죄 석방, 이, 이 문가정권에서 무죄를, 무죄라는 용어 자체 저는 자존심 상에 싫습니다. 저희 대통령님 죄가 없는데 왜 저들한테 무죄 석방을 저희가 외쳐야 되냐고요. 저희 대통령님이 즉각 복귀하시는 그날까지 저는 죽어도 함께 할 겁니다. 끝까지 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앞서 나가서 일하는 사람들 정말 기죽이는 일, 그런 일 좀 없도록 좀 부탁드리고요. 어, 한 가지 더 붙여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서청대를 자리를 비운다고 해서 또 다른 분탕자들이 서청대를 뭐 들어와서 집회를 한다. 제가 얘기하는 이 말의 의미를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아시는 분은, 그쵸? 어, 지금도 집회를 하는데도 뭐 월요일, 수요일은 자기네가 하겠다 뭐 등등 이런 말이 어, 돌고 있었습니다. 애국자라면 어, 대통령님이 계신 자리에서 싸움질들 하지 마시고요. 어, 제가 서청대를 이제 자리를 비우면서 우리 그 백골 어머니나 저하고 함께 서청대를 집회하는 우리 동지분들은 이제는 거의 프로라고 봐야 돼요. 아무나 마이크 주면 다 할 수 있습니다. 거의 프로에서 몇몇 분들한테 제가 이제 빈자리 좀 비우지 않게 이 좌익, 좌파들이 분탕자들이 들어와서 설치지 않게, 그들이 설침으로 인해서 박근혜 대통령의 이 듣는 귀에 언짢은 말이 들어가면 여러분들 다 속상하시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없더라도 아, 서청대 자리 좀 꼭 좀 채워주시고요. 다른 거는 걱정이 없습니다. 그렇게 좀 해주시고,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
저희들도 문 대장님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
네.
뭐든지 힘이 되어드릴게요.
네, 지금 어,
나오시는 날까지.
예, 예.
눈물을 흘리시고 계시는데 음, 몇 시까지 들어가야 됩니까?
지금 흘리는 눈물은 대통령님 생각하니까 흘리는 눈물이지 결국 제가 뭐 불안해서 흘리는 거 아닙니다. 약간 부탁드리고, 근데 서청대가 너무 쓸쓸합니다. 예, 그러니까 예,
경제적이든 뭐든 저희들도 지원할 테니까 힘을 주세요.
예, 저는 신경 쓰지 마시고 우리 대통령님 아니만 좀 걱정해 주시고 서청대를 좀 자리를 좀 지켜주십시오. 지금도 좌파가 사순위 신고를 해놨습니다. 그 좌파가 저희가 아차하는 순간에 사순위가 삼순위가 되고 삼순위가 일순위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백골 어머니를 중심으로 해서 이 서청대 지켜주시는 우리 동지분들, 어, 조금 말이 길고 조금 미흡한 점이 있더라도 서로 함께 어우러지는 마음으로 좀 지켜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고요.
저 끝까지 어, 용기 잃지 않고 어, 끝까지 싸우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오면서도 저희 대한애국당 조원진 대표님과 통화했습니다. 대표님, 어, 저 용기 잃지 않습니다. 힘 끝까지 버티겠습니다. 어, 걱정하지 마세요 하고 이제 말씀드렸더니 대표님도 그러시더라고요. 담담하게 어, 대처해 주기를 바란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자리를 빌려서 뭐 대한애국당에서 어떠한 변론이나 변호사를 왜 안 내주냐 등등 서운하신 동지님들, 그 서운함은 제가 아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서운함으로 그냥 끝내주세요. 이거는 애국당 변호사나 당 차원에서 나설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무것도 아닌 일을 쓰지 않은 인화성, 그 인화성 물질이기 때문에 그날 삼일절 날도 대표님이 연단에서 말씀하셨잖아요. 누군가 좌파가 우리 무리 속에 들어와서 신나 한 통을 들고 다니는 걸 우리 그 대원들이 뺏어갖고 갖고 있다 했잖아요. 저는 그걸 분명히 기억합니다. 그러면 거기랑도 연결해가지고 또 애국당에 위해를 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세히 알지도 못하면서 애국당이나 뭐, 어? 어, 도 대표님이 왜 이런 거에 대해서 대응을 안 해주나라는 그런 비난의 댓글 이제 이 순간부터 닫아주세요. 지금 이거는 예사에 무슨 촛불 쓰러지고 뭐 촛불을 뭐 뜯어내고 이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닫아주시고 끝까지, 예, 끝까지 여러분들 지켜주시기 바라고요. 음, 잠시 제가 자리를 비우더라도 어, 저는 용기 안 잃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투쟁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이따 종로서에 오시게 되면은 아까 어제도 그 부산 살아 나 공개적으로 얘기하겠습니다. 부산 살아 부산 해라 저 아주 기분 나쁩니다. 아니 무슨 이 상황에 무슨 뭐 집시법 위반을 운운하고 따지냐고요. 기자회견은 어느 장소든 집회 신고를 안 해놔도 한 시간 내지 한 시간 반은 같은 무리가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서울청에다가 이미 접수해놨습니다. 종로경찰서 기자회견하고 여기 서문에서 기자회견 한다고요. 제가 그런 것도 처리도 못하고 여러분에게 기자회견 말씀드렸을 것 같아요. 똑바로 알지. 그 상황에 어? 그 전에 누가 종로경찰서 문미진 가지 마세요. 나왔습니다. 아무 일 없답니다. 하고 분탕 친 거하고 똑같은 이치예요. 어디다 대고 댓글에다 그딴 식의 댓글을 올리냐고요. 여섯 시에 제가 기자회견을 어, 요청하는 이유는 김경수가 구속영장을 쳤는데도 검찰 쳤죠.
맞아요.
판사가 기각시켰죠.
네.
똑같은 이치입니다. 우리 애국자들이 뭉치는 힘이 봐라 너희들 이렇다 이 정도다라는 것을 저들에게 보여주면 저들이 감히 맘대로 휘둘르지 못할 거라는 생각에 제가 잠시나마 부탁을 드린 거고요. 시간이 허용되신다면은 종로경찰서 여섯 시 와주셔서 함께 동참하는데 동기부여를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네.
힘내세요. 저희들 대신해서 싸워주셔서 고마웠어요. 힘내세요.
아니, 나 배터리 줘야 돼, 배터리.
빨리 빨리 빨리.
배터리 가지고
배터리 필요 없어. 전화도 못 써.
아니, 아이, 저저때가 됐어. 유치장에 줬어.
못 쓴다니까.
아, 쓴다니까. 아니, 배터리 가져가야 돼. 핸드폰 없어. 아웃돼서.
아니, 아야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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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고 들어가라.
아, 거기는 비공개야, 비공개.
비공개야 다.
누나 잭 있어요? 잭? 배터리밖에 없는데 잭 없나?
선이 있어야 돼, 선.
선, 선, 선 남는 분 없나?
아까 그 선이야? 아까 그 선.
이거 이거 충전하는 잭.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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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아니, 그거 아니야. 잭선, 잭선 짧은 거.
아니, 작은 게.
작은 거.
어, 어.
연결하는 선. 아, 형님 건 선이 달려 있잖아요. 안에.
갖고 오라니까.
선이, 선이 달려. 야, 선이 달려 있어 이거.
아, 안에 다리 있으면 가지고.
구멍이 맞는지 안 맞는지.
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힘내세요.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힘내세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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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라.
문미진 화이팅! 울지 마, 울지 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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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